쉽게 하는 방법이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긴 한데, 뜨면은 이거 마우스로 따라가세요. 그게 그래야지 그나마 쉬워요. 보면서 움직이면은 따라가요. 이렇게 해야지 좀 찾기 쉽지, 안 그러면 어려워요. 그리고 이게 테스업에서 할 때보다 좀 그건데 쉬워졌는데 훨씬? 테스업에서는 좀 더 빨랐거든요. 그 틀려도, 이거 일부러 틀린 거예요. 어, 틀려도 지금 페널티 적용이 안 돼요. 제가 알기로는. 그 추가 공지가 올라왔는데 이제 당분간은 그 페널티가 없고, 대신에 그 자꾸 틀리면은 로그가 남고 운영자가 모니터링을 하겠다라고 했거든요. 모니터링을 강화하겠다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많이 틀리면은 아마 그 이전처럼 오토 의심 명단에 올라갈 거고, 그 명단에 올라가 있으면은 운영자가 계속 이제 고스트 모드로 모니터링하고 오토 맞는지 확인하고 이렇게 할 거예요 아마. 원래는 테스업에서 여기 틀렸을 땐 여기 왼쪽에 밑에 페널티라고 떴어요. 떴는데 지금은 이제 안 뜨죠. 아직은 이게 안 넘어온 거예요. 그래서 뭐 당장에는 틀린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제약이 있고 이런 건 아닙니다. 이건 시청자 중 한 분이 제보를 주셨는데요. 십팔 일 패치 이후 무도장이나 시나리오를 할 때 매 단계마다 본캐의 최대 마나가 증가하는 버그가 있다고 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. 확인해보니까 매 단계마다 마나가 사백씩 올라가는데요. 여의보주로 올라가는 지력이 백이라서 착용을 해제해보니까 더 이상 버그가 발생하지 않더라고요. 마찬가지로 활용보주 역시 매 단계마다 상승되는 힘이 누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버그로 상승한 능력치는 시나리오와 무도장 안에서만 유지가 되지만, 문제는 여의보주를 착용 해제하지 않으면 다음날 초기화 전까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시나리오와 무도장에서 스탯을 쌓아서 도전 모드에 악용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습니다. 특히 호선 같은 경우는 매 단계마다 마나가 풀로 회복되는데, 이 버그까지 사용하면 최대 마나 사만 정도의 매 판마다 마나가 회복되는 괴물같은 호선 본캐가 탄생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아무튼 빨리 수정됐으면 좋겠습니다.